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는 오징어야.
자,
낚시해볼까, 세경이?
네, 자, 이거, 이거,
이거 뭐? 아, 나 붙여주는 거야, 엄마?
어,
고마워. 세경이 뭐 잡을 거야?
응, 이거 첫째.
세경이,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뭐야? 뭐 잡았어?
이거 완전이야.
문어야.
야,
문어? 또 뭐 잡을 거야?
어, 이거다.
이거 뭐야?
네.
고래야. 고래 안녕.
안녕. 이거다.
이거는 뭐예요?
응?
이거는 오징어예요. 오징어 안녕.
이거다.
이건 뭐예요?
이, 네.
물고기예요.
어, 이거다.
어? 이건 뭐예요?
응.
이건 불가사리예요.
네, 네, 네.
안녕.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아, 떨어졌어. 또 뭘 잡아볼까요?
어제 사대.
잡았다! 이건 뭐예요?
응.
이건 게예요.
개.
음, 게. 잘했어요. 꽃게.
응? 이거다.
이거 뭐예요?
네.
거북이에요. 오! <laughs> 잘했어요.
<laughs> 응.
또 뭐 잡아볼까요?
너.
오, 잡았다.
이거다. 맞다.
잡았다. 뭐예요, 이거는?
응.
조개예요.
네,
에? <laughs>
다시.
다시 한 번 더.
야, 이거다.
이거는 뭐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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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다.
아! <laughs> 잡았어요?
나다. 이거다.
이거는 뭐예요?
응?
이거는 해마예요. 잡았다.
이, 까지.
꼬린.
이, 이, 있다.
이거는 뭐예요?
응.
복어예요. 복어.
이, 꽉.
꼴. 오, 잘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어디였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따따 주먹손으로 따따따 따따따 나팔 붑니다.
가요. 따다다다다다. 이다.
우리들은 어린 음악대 동네 안에 제일같이.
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는 돌고래예요.
이,
어? 다시 다시.
다시,
어?
이거,
우와, 잡았다.
이, 됐다.
다시 다시 다시.
이거야.
이거는 돌고래예요.
이,
아, 잡았다. 잘했어요.
깨끼,
짹짹이 갈매기.
이, 야.
잡았다. 잘했어요.
안 맞아.
한 번 더.